클로즈 한 번만. 수정 있으면 수정해주세요. 엎드려도 될 것 같고, 뭐 벽에 기대고 있어도 될 것 같고, 좀 다양하게. 캐리어 같은 데 엎드려도 되고. 그거 몇 개 이렇게 앞 바닥에 내려놔도 돼요. 신발 박스 같은 바닥에 내려놔도 돼요. 살짝 모델 앞쪽으로. 예, 좀만 더. 왜? 뭔가 심심해?
왜 이렇게 오래 있는 것 같지?
더 앞으로 빼봐요. 더 앞으로 와봐. 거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후 약간 힘 다리 살짝 벌리면서 이렇게. 제 얼굴 꼭 정면 안 봐도 돼. 살짝 옆으로 이렇게 저쪽 보고 있다가 시선만 카메라. 카메라. 양손 다 이렇게 앞으로. 그렇지. 저거 슈프림 옆으로 이렇게 누워봐. 그렇지. 그리고 앞으로 좀만 당겨게. 반대쪽 45도. 거기 위에 앉을 수 있어요? 네? 살짝이라도. 약간 둘, 이렇게 앉아볼래? 이렇게. 왼발 앞으로 쭉 뻗어보자. 표정 잘. 살짝 일어나 볼래? 이렇게 벽에 살짝 기대봐봐요. 여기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한 two 이렇게. 야! 못 일어나겠어. 둘, 둘. 왼발 앞으로 앞으로. 응? 그치 그치. 바닥에 앉고 캐리어 무릎 위에 올려봐봐요. 약간 캐리어 테이블처럼 해서. 그렇지. 이렇게도 앉아볼게. 반대쪽 다리로. 둘. 스탑 그대로 있어요. 하이 앵글. 카메라. 오케이. 끝.